참는 것이 덕이다. 옛날에 나이 30이 넘도록 결혼을 못해 부모의 애를 태우는 노총각이 있었어요.
어휴, 대체 저놈을 어쩌면 좋소? 이웃마을 처녀란 처녀에게 다 중신합의를 보냈는데 퇴짜만 맞았으니 말이오.
그렇게 부모의 애를 태우던 노총각도 어찌어찌하여 고개 넘어 마을 노처녀와 드디어 결혼을 하게 됐어요.
이제 나도 가정을 꾸렸으니 열심히 일을 해서 집안을 일구겠소.
배운 것은 없지만 기운은 좋은 신랑이 말했어요. 하지만 좋은 기운을 쓸만한 땅떼기조차 없는 가난한 집안이라 살림살이는 궁핍하기 그지없었지요. 하루하루 입에 풀칠하기 바쁜 살림살이를 꾸려나가던 부인이 결심한 듯 남편을 불렀어요.
여보, 아무리 당신이 열심히 일해도 논밭이 손바닥만 하니 우리 가족이 어찌 배불리 먹고 살겠어요. 내가 길쌈을 해서 당분간 가족을 먹여 살릴 테니 당신은 서당에 가서 공부를 하세요. 과거 급제해서 벼슬길에 오르는 것이 우리 가족을 살리는 길인 것 같아요.
나보고 글 공부를 하라고요? 서당 문턱을 넘어보지도 못한 나보고 과거급제를 하라고요?
남편은 아내의 말에 펄쩍 뛰었어요. 하지만 아내는 남편이 그러거나 말거나 집에서 멀리 떨어진 서당으로 남편을 보냈어요. 기운은 좋았지만 공부머리가 없는 남편은 훈장이 가르쳐주면 잊어먹고 가르쳐주면 잊어먹었어요.
아니, 자네는 까마귀 고기를 먹었나? 10가지를 가르쳐 주면 하나는 기억해야 할 게 아닌가?
어느 날 가르치다 지친 훈장님이 사내를 불렀어요.
자네 부인의 간곡한 청에 못 이겨 자네를 가르쳐 보려고 했으나 도무지 진전이 없구만. 더 이상의 글 공부는 의미가 없는 듯하고 자네가 일평생을 사는데 꼭 필요한 글자를 가르쳐 주겠네. 이 네 글자는 꼭 익히도록 하게.
이렇게 말한 훈장님은 남편에게 인지위덕을 가르쳐줬어요.
인지위덕. 참는 것이 덕이 된다는 말일세. 꼭 명심하게.
예, 다른 글은 몰라도 인지위덕은 반드시 기억하겠습니다.
남편은 그때부터 자나 깨나 인지위덕을 되뇌었어요.
인지위덕, 인지위덕.
며칠 후 훈장님이 다시 사내를 불러 말했어요.
이제는 집으로 돌아가게. 가서 과거 볼 생각은 하지 말고 열심히 일해서 가족을 먹여 살리도록 하게. 열심히 일하다 보면 살림 필 날이 올 걸세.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인지위덕을 잊지 않고 살겠습니다.
글 공부를 중단하고 돌아온 남편을 보고 부인은 기가 막혔어요. 그러나 부인은 실망을 드러내지 않고 말했어요.
당신은 글재주는 없나 봅니다. 그동안 아껴서 모아놓은 돈 200냥이 있으니 이 돈으로 장사를 해보세요.
부인이 허리춤에 단단히 메어준 전대를 차고 남편은 또 집을 나섰어요.
장사를 해보라는데 무슨 장사를 해야 하나?
이리저리 장터를 둘러보던 남편 눈이 번쩍 뜨였어요.
소금이요, 소금!
소금 장수가 외치는 소리에 사람들이 서로 소금을 사려고 아우성이었어요. 산골 마을에서 구하기 어려운 것이 소금이었거든요.
옳지! 소금을 팔아야겠다. 저 소금을 한가마니 지고 마을마을 찾아다니며 팔면 이혼이 꽤 남겠지?
남편은 소금 장수의 소금을 한가마니 사서 등에 둘러맸어요. 남편이 땀을 뻘뻘 흘리며 산고개를 넘어갈 때 갑자기 우르릉 쾅! 천둥 번개가 치더니 소나기가 쏟아지기 시작했어요.
아이고, 갑자기 웬 소나기가 쏟아지나? 소금이 물에 젖으면 안 되는데 이거 큰일일세.
남편은 쏟아지는 비를 피해 허둥지둥 큰 나무 아래를 찾아들었어요. 하지만 그새 가마니는 물을 가득 머금어 버렸지요. 지게를 타고 소금물이 뚝뚝 흘렀어요.
아이고, 아이고, 귀한 소금이 다 녹아버렸네.
부인이 힘들여 모은 천금 같은 돈 200냥을 어처구니 없이 다 없애버린 남편은 한탄했어요.
내 주제에 무슨 글공부며 장사란 말이냐. 집으로 돌아가서 한 고랑 한 고랑 밭을 메어 식구를 먹여 살리는 게 내 복인 것 같구나.
남편은 터덜터덜 집으로 돌아왔어요. 어느덧 해는 지고 사방이 캄캄했지요. 남편은 살며시 방문을 열었어요.
아니,
방안 풍경에 남편의 눈은 등잔만큼 커졌어요. 세상에 부인 옆에 상투를 튼 사람이 누워있는 게 아니겠어요?
저 마누라가 저럴 속셈에 나를 집 밖으로 내보낸 거야?
너무 놀라 다시 방문을 닫은 남편은 화가 머리 끝까지 치밀었어요. 화가 나서 시뻘개진 얼굴로 마루 앞 디딤돌을 번쩍 치켜들었어요.
내 이것들을 당장에!
그때였어요. 남편의 머릿속에 인지위덕 네 글자가 선명하게 떠올랐어요.
인지위덕, 인지위덕. 참는 것이 덕이다. 참는 것이 덕이다.
남편이 자신도 모르게 이 글자를 되뇌는 사이 디딤돌을 든 손에서 스르르 힘이 빠졌어요. 쿵 하고 소리를 내며 디딤돌은 땅으로 떨어졌어요. 문 밖에서 나는 소리에 조심스레 방문을 연 부인은 컴컴한 마당에 서 있는 남편을 보고는 깜짝 놀랐어요.
여보, 온다는 전갈도 없이 어쩐 일이에요?
그러고는 옆에 누워있던 상투 튼 사람을 마구 깨웠어요.
얘야, 일어나라. 네 형부가 오셨다. 얼른 인사드려야지.
방 안에는 아내의 막내 여동생이 긴 머리를 상투처럼 틀어올린 채 자고 있었어요. 순간 남편은 벌렁거리는 가슴을 쓸어내렸어요.
내가 이 글을 배우고도 행하지 않았다면 어찌 됐을까? 어휴, 생각도 하기 싫구나.
남편한테 그간의 일과 조금 전의 상황을 설명들은 부인은 남편의 손을 꼭 잡고 말했어요.
과거에 급제한 사람보다 당신이 더 훌륭하군요. 한 글자밖에 못 배웠어도 장사할 돈 다 잃었어도 배운 걸 실천해서 우리 두 목숨을 구한 당신이 전 존경스러워요.
그 후 남편은 열심히 일하고 부인은 길쌈하여 살림살이가 점점 나아졌어요. 평생 인지위덕을 실천하며 산 두 부부는 마을에서 존경받는 부자가 되었답니다.